저는 결혼 육 년 차 평범한 직장인 이현준입니다. 한 달 전쯤 장인어른이 저희 집에 오셨고 온 가족이 둘러앉아 식사를 하던 중이었습니다. 아내가 투덜거렸죠.
요즘 냉장고에서 자꾸 이상한 소리가 나.
장인어른은 바로 일어나 냉장고 문을 열어보시더니
이거 소리가 심상치 않은데.
하며 관심을 보이셨습니다. 저는 방문수리 서비스를 접수하려 했지만 아내가
우리 아빠 이런 거 진짜 잘 고쳐.
라며 장인어른을 응원하길래 저도 어쩔 수 없이 옆에서 지켜봤습니다. 장인어른은 자신만만하게 냉장고를 분해하기 시작했지만 한참 만지시더니
어? 이게 왜 안 되지?
하며 당황한 기색을 보이셨죠. 결국 냉장고는 고치지 못하였고 며칠 뒤 수리기사님이 오셔서 냉장고를 보고 한숨을 쉬었습니다.
다음부턴 분해하지 마세요. 수리하기 더 힘들어요.
아내는 미안한 얼굴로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
다음엔 그냥 기사님 부르자. 정말 미안해.
저는 씁쓸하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여름이 오자 또 다른 고장이 저희 집을 찾아왔죠. 여름이 되자 이번엔 에어컨이 고장났습니다. 하필 장인어른이 집에 계실 때 말이죠. 아내가
왜 찬바람이 안 나오지?
라고 말하자 장인어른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그래, 어디 한번 볼까?
저는 지난번 냉장고 사건이 떠올라 아버님, 이번엔 그냥 기사님 부르는 게 라고 조심스럽게 말했지만 이미 장인어른은 에어컨 앞에 서 계셨습니다. 공구를 꺼내들고 자신만만하게 분해를 시작하셨죠. 하지만 이번엔 더 심각했습니다. 에어컨 부품은 여기저기 흩어지고 조립은커녕 본체와 부속품이 따로 놀고 있었습니다. 장인어른은 땀을 닦으며
이건 좀 복잡하네. 나중에 다시 봐야겠다.
하시고 그냥 가셨습니다. 결국 저는 또 수리기사를 불렀고 기사님은 현장을 보자마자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습니다.
이거 추가 요금 꽤 나올 겁니다.
저는 속으로 역시 라고 생각하며 수리비를 계산했습니다. 이쯤 되니 저도 결국 참지 못하고 아내에게 솔직한 속마음을 털어놓게 되었습니다. 에어컨 사건 이후 저는 결국 참지 못하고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그냥 기사님 부르면 될걸 괜히 아버님 불러서 일이 더 커졌잖아. 아내는 갑자기 얼굴이 굳더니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아빠가 우리 도와주려고 한 건데 그것도 이해 못해? 당신은 왜 맨날 아빠 하는 일에 딴지야?
서로 감정이 격해져 한참을 말다툼했습니다. 저는 억울했고 아내는 아버지를 변호했습니다. 분위기는 냉랭하게 식어버렸죠. 밤이 깊어지자 아내가 조용히 제 옆에 앉았습니다.
미안해. 아빠가 우리 도와주고 싶어서 그런 거니까 나도 좀 이해해줘. 다음엔 무리하지 말고 기사님 부르자.
저도 한숨을 내쉬며 말했습니다. 나도 아버님 마음은 알지. 우리 둘 다 스트레스 받지 말고 다음엔 아버님께 감사 인사만 드리자. 서로 미소를 지으며 손을 맞잡았습니다. 결혼 육 년 차 저희 부부는 또 한 번 서로를 이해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다음 썰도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